상황 생기면 바로 말씀해주세요. 아, 일단, 일단 지금 굉장히 잘못 만든 게 천국맵 그대로 해, 이렇게 이미지만 살짝 바꾼 거 진짜 너무, 너무 속상하고요. 예. 자, 총평 갑니다. 월드 루나트라 총평 가겠습니다. 우리 유통이 어서 와라. 총평 일. 천국맵 그대로 한 거 실망. 몹도 그대로 한 거 실망. 급하게 이미지 색감 살짝 바꾼 거 실망. 딱 이런 느낌이네요. 예, 딱 요런, 요런 느낌이 아닐까. 음, 다들 나 말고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? 솔직히? 인정? 인정하죠, 형들? 아니, 월드 루나트라 이렇게 아무것도 없, 없으면 이렇게 좁은 맵에다가 그냥 전 서버 다 때려박았어야 계속 쟁을 하지. 안 그렇습니까? 자, 딱 말씀드릴게요. 이렇게 좁은 맵에다가 전 서버 인원 다 때려박아야 쟁도 재밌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불완전 보상 파격적으로. 인정? 맞잖아. 여기 B, C, D 네 명이서 겹쳐서 사냥 중이라고요? 아니, 그 정도야? 몹이 아프긴 아파요. 운동장님들이랑 악마님들 내전도 멈추고 사냥 중이라고? 지금 내전도 멈췄어요? 와, 여기 뭐 네 명씩 겹사 맞아? <laughs> 야, 여기가 레알 레전드네. 여기, 야, 좌태쿠나. <laughs> 아니, 여기가 겹사 레전드네. 와! 막 세 명씩 하는데, 지금? 아니, 지금 이백십만 지역은, 아니, 이백십만 지역은 거리 조정이 무의미할 것 같은데? 그렇지 않나요? 이게 원래 이 월드 루나트라 자체가 그 평화지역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게 우리 서버 자체만 조금 이상한 거야. 아시겠죠, 형님들? 어. 아니, 어떤 사람은 신비의 무지개결제 이렇게 막 세 개씩 뜨는데, 씨. 나는 뭐 왜 아무것도 안 뜨냐? 이거 한 방에 이거, 이거 줄라 그러나? 그렇지, 원기옥 모으고 있는 그런 느낌인가? 그냥, 아이, 근데 내가 항상 말하지만, 이 뭐 나온다고 써있어 미구연이야. 미구연이라고. 뭐야, 엘튼 같은 거 막 처음에 이렇게 완전 나온다고 써있어 절대 안 나오거든. 왕가의 성백 아무도 못 먹네. 뭐 지금 먹은 게 없는데 나오질 않아. 엘튼 나왔다고?
와, 망각의 행로 엠틀, 엘튼의 암살검. 어! 뭐야! 뭐야! <laughs> 나야, 나. 아이씨. 무지개 결정 먹는 거지. 어우. 자, 일단은, 어, 이게 또 월드 루나트라가 아주 굉장히 좋네요. <laughs> 오케이.